해오름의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욥기서 이십이 장 일 절로 삼십 절입니다. 요즘엔 해오름 아침 묵상 시간에 어, 대부분 욥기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엘리바스, 욥의 친구이죠. 세 번째이자 마지막 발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음, 그렇게 그 욥을, 욥을 갖다가 악인 취급하고 죄인 취급했던 엘리바스, 그죠? 그래도 욥이 수긍하지 않자 아주 대놓고, 어, 욥을 갖다가 상처를 주는 그런 친구이죠. 원래는 이 친구들이 욥을 위로했다, 위로하러 왔다가 좀 상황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보면 이 엘리바스는 여전히 그 욥이 처해져 있는 상황, 그런 상황을 전혀 잘 이해하지 못하고 또 헤아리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욥을 갖다가 그 죄인이라고 하는 잣대로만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당히 문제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고 볼 때 거의 보면 죄인이라고 하는 잣대만 가지고 잣대를 들이대고 있어요. 그죠? 자, 자기는, 자신한테는 한없이 그냥 이렇게, 어, 긍정적으로 하면서 다른 사람을 볼 때 있는 그 엘리바스처럼, 엘리바스가 욥을 대하는 것처럼 죄인이라고 하는 잣대를 들이대고, 어, 이게, 에, 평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엘리바스가 그 욥을 정죄하는 것을 보면 욥의, 욥은 죄가 많은 사람들이다. 죄가 많은 사람이다. 그 죄악이 끝이 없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어저께도 어제 아침에 아침 묵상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전혀 확인되지도 않는 그런 욥의 과거의 삶을 이렇게 끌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히려 그 엘리바스가 욥에게 항변하는 것을 보면 오히려 내가 죄가 많고 내 죄악이 끝이 없으니 그러한 것이 아니냐. 다시 말하면 네가 지금 이런 환경에 처해 있는 것은 지금 욥의 환경이라 하는 것은 엄청난 환경이잖아요. 자식도 다 죽고 다 재산 다, 어, 다 죽고 없어지고 지금 몸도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엘리바스라는 친구가 네가 이렇게 되는 것은 네가 죄가 많고 내 죄악이 끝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다. 그래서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그 욥의 삶에, 과거의 삶에 확인되지도 않는 구체적인 예를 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 무슨 예를 드냐면 뭐 친족의 재산을 압류한다든가, 또 옷을 같이 했다든가, 또 물 한 모금을 주지 않았다든가, 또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든가, 또 권세를 이용해서 뭐 땅을 차지했다든가, 또 과부들을 빈손으로 돌려보냈다든가, 또 고아들을 혹-, 혹사하고 학대했다든, 학대했다든가. 그래서 엘리바스가 이렇게 욥에 대한 정죄를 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정죄 내는 것이 너는 이 땅에서 거들먹거리고 살았지 않았느냐, 이런 내용이죠. 그죠? 그런 표현에 다 담긴 것 같습니다. 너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좀 거들먹거리지 않았느냐, 그죠? 그래서 너는 나중에 나쁜 짓을 많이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벌받고 있지 않느냐, 이런 요지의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엘리바스가 얘기하는 것은 반복된 얘기입니다만은 그 욥의 과거의 삶을 전혀 알지 못하는, 보지도 않았는데 어, 없는 얘기를 지금 꺼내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벌을 받는 것은 그러그러한 일을 했기 때문에 벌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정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거들, 거들먹거리고 있다 살, 살지 않았느냐. 참 이런 걸 보면 바로 인간의 모습이 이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부지, 무지하고 이렇게 지금 악, 악인, 악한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현대사, 요즘 보도록 그러잖아요. 정치사를 보도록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엘리바스는 욥의 지난 과거의 생활, 삶을 전혀 다 부정해버립니다. 근데 성경에는 욥 동방의 의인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동방의 의인, 의인이라고 했는데 이 저기 엘리바스는 욥의 지난 과거의 삶을 다 부정해버려요. 그래서 이 욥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당하고 있는 이것도 좀 어려워서 죽겠는데, 그죠? 어, 친구 엘리바스를 통해서 자인한 지난 내 삶이 다 통째로 부인당하고 있다. 그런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도 힘든데 친구를 통해서 내 지난 과거의 모든 생활들이 통째로 부인당하고 있다. 여, 이, 이런 것을 지금 욥이 경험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욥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항변을 합니다만은 자신의 지난날의 삶에 대한 내용을 감안해 보면 이거 참 욥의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한 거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 친구가 어 그렇게 얘기한 거 보면 너무 억울하지 않았나, 이렇게 어, 억울하지, 억울한, 어, 억울했다, 이렇게 욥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술 더 떠서 엘리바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욥의 악행을 다 보고 계신다. 그러니 너는 이제 더 고집부리지 말고 하나님과 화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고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다시 기쁨이 회복되고 기도가 응답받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의 지난 과거를 부인하면서까지 강제로 뭐라고 그래요? 욥을 회개시키려고 그래요. 강제로 회개시키려고. 이런 음, 논쟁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한 것을 사람과 이런 논쟁을 한다고 해서 그의 지난 삶마저 그의 지난 삶마저 들춰낸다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너 그랬지 않았느냐? 너 그랬지? 예, 그런 근거 없는 비방을 하는 친구가 너무 많아요. 너 그러지 않았느냐? 너 그랬잖아. 근데 이것은 근거도 없는 거예요. 어? 근거도 없이 비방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친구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일들을 우리가 참 많이 해요. 그죠? 아무것도 밑도 끝도 없이 뭐 어떤 확인된 것도 없고 그러는데 너 그렇지, 너 그렇게 했지, 너 그랬지 라고 그냥 정죄를 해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해라. 그러죠. 막 이렇게 얘기한 거 보면 전부 다 이건 누구 같아요? 엘리바스 같잖아요. 욥의 지난 과거의 삶을 통째로 부인해버리고 그렇게 그냥 어, 책임 없는 말을 함부로 해버리는. 그래서 당사자는 본인은 필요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어떠하든지 지금 잘 풀리지 않는 이유를 반드시 찾아주려고 그래요. 저 욥은 그걸 요구하고, 그걸 지금 요구하고 있지 않거든요. 친구에게. 그죠? 어떻게 뭐 잘, 내가, 내가 좀 이렇게 잘 풀어지기를 원해. 이, 이 상태에서 잘 풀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은 욥은 전혀 없어요. 친구의, 친구 엘리바스에게. 그런데 친구는 어떻게 해요? 친구는 욥은 그런 거 필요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는데 상대방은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든지 지금 잘 풀리지 않는 이유를 반드시 찾아주려고 그래요. 이게 우리 모습과 똑같습니다. 상대방은 전혀 관여 안 해요. 신경 안 써. 그런데 그냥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든지 뭐, 어? 그 이유를 찾아주려고 예를 핍니다. 예를 펴. 그죠? 그런 것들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걸 찾아냈다 싶으면 그걸 또다시 강요하고 막 자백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끔찍한 것이 사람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것도 가까이에서 오래 본 사람도 친구잖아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끔찍한. 그래서 서로에게 던지는 그 말 한마디, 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칼이 들어있는 거예요. 칼이.
내가 다 알고 있다? 이런 묘한 표정을 지면서 자백을 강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찌 사랑입니까? 이게 어찌 형제를 대하는 마음이에요. 그죠? 서로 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칼이 들어있고, 그죠? 그리고 그러면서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런 표정을 지면서 자백을 강요하는 이런 것을 욥은 전혀 요구하지 않거든요. 상대방은. 그런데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엘리바스만 그러겠습니까? 우리 지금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나타나는 일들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어, 툭 던지는 말 한마디 칼이 있고 그러는데 어찌 이런 것들이 친구의 사랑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게 어찌 사랑일까요? 이게 어찌 형제를 대하는 마음이 형제를 대하는 마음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엘리바스처럼 근거 없이 남의 과거를 뭐 삶을 거론하면서 당신의 문제의 이유가 여기에 있다, 뭐 저기에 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은 큰 잘못된 것입니다. 말만 아니라 우리는 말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을 아예, 아예 하지 않도록, 그죠? 서로 품고 사랑하고 기도해 줄 시간이, 그런 시간도 없는데 그런 비난의 눈빛, 그런 말로, 그런, 그런 것으로 상대방을 짓밟게 하려고 하는 것은 아주 악인의 모습인데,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 정말 인간이 약하구나, 인간이 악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 말이 맞았다. 어, 그거를, 그, 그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막 이런 말 저런 말 막 쏟아내지, 쏟아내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죠? 우리 혀를, 예, 혀의 주관자는 성령님께 맡겨야 돼요. 그래서 내가 혹시 툭 던지는 말에 칼이 들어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엘리바스와 같은 그러한 논제를 가지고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